시도로 보이는 정황들까지 이제 쭉 확인이 됐습니다. 이제.
밤 10시 34분 계엄 선포 직후였습니다. 과천 중앙선관위원회 청사 앞에 검은 SUV가 도착했습니다. 차에서 내린 군인들, 주변을 살피며 천천히 건물로 진입합니다.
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된 후 약 300명의 계엄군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청사 등에 진입하였습니다.
선관위는 가장 긴급한 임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어떤 데이터 조작이라든가 또는 어떤 왜곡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지점을 일단 수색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해커가 선관위 서버에 침투.
밤 10시 34분 계엄 선포 직후였습니다. 과천 중앙선관위원회 청사 앞에 검은 SUV가 도착했습니다. 차에서 내린 군인들, 주변을 살피며 천천히 건물로 진입합니다.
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된 후 약 300명의 계엄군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청사 등에 진입하였습니다.
선관위는 가장 긴급한 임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어떤 데이터 조작이라든가 또는 어떤 왜곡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지점을 일단 수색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사람.